2016년 정월대보름 맞이 오성면민 민속놀이 한마당이 개최됐습니다. 평택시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동반성장 지원사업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정가은입니다. 2016년 2월 넷째 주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월 22일은 우리나라 명절의 하나인 정월대보름이죠. 2016년 정월대보름 맞이 오성면민 민속놀이 한마당이 지난 18일 오성면 사무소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공재광 평택시장, 시의원을 비롯한 기관단체장 및 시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풍물놀이 한마당을 시작으로 윷놀이, 투호 등 다양한 민속놀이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민속놀이 한마당은 주민들의 화합을 도모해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평택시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동반성장 지원사업 협약 체결식이 지난 19일 평택시청 대외협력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협약 체결식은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협약기관인 IBK 기업은행 관계자 8명이 참석한 가운데 협약식을 시작으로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IBK 기업은행은 중소기업자의 경제활동을 돕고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기관입니다. 단신뉴스입니다. 한중 문화교류를 위해 중국 초등학생 50여 명과 교직원 10여 명이 지난 17일 평택시의회를 방문했습니다. 의회를 방문한 학생과 교직원들은 의사팀장에게 안내를 받으며 의회 시설을 견학했습니다. 평택시는 중국 간 청소년 문화교류를 통한 우호 증진을 위해 노력할 것을 밝혔습니다. 평택시 송북동 주민센터는 지난 15일 설 연휴 기간에 적체된 쓰레기를 수거하고 시민들의 올바른 쓰레기 분리배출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쓰레기 수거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날 실시한 캠페인은 성숙한 시민의식 고취를 위한 홍보도 병행했습니다. 평택시는 최근 계절 인플루엔자 증가 추세가 지속됨에 따라 감염 예방을 위해 예방수칙을 지키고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2월 개학과 함께 학교에서 인플루엔자 유행 우려가 있어 아동 및 청소년 연령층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2일 현덕면 바르게살기위원회는 관내 가정환경이 어려운 중고등학생 2명에게 장학금 50만 원씩을 전달했습니다. 바르게살기위원회에서는 복지단체의 추천을 받아 매년 장학금 전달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 밖에 이웃과 더불어 사는 사랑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상 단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슬레이트는 지붕 등에 사용되는 돌판으로 흔히 어디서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슬레이트는 석면을 포함하고 있어 인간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는데요. 석면을 호흡을 통해 마시게 되면 폐암 질환과 암을 유발합니다. 그럼 이 슬레이트 지붕을 철거해야 하는데 혼자 하려면 막막하고 철거하는 분들을 부르자니 경제적인 부담이 되시죠. 그런 분을 위해 평택이 철거를 도와드린다고 합니다. 슬레이트 지붕을 철거하고자 하는 분은 가까운 주민센터로 신청서를 제출하면 심사를 통해 안전하게 철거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정가연이었습니다.